빠바바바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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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 많네. 어, 여기가 그 유행, 여기가 그 유명하다는 으, 워터파크가? 나는 워터파크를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데. 아무튼 잘 됐다. 오늘 아빠가 데려다 주신 덕분인데 아빠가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 아빠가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 아, 아무튼 빨리 워터파크를 가야지. 아, 아빠 놓고. 아, 음. 아빠 미안해요. 아, 나 왜 문을 닫지? <clears throat> 왜 문을 닫을까? 음. 잉, 워터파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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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터 워터파크. 음, 워터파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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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터파크. 와, 여기가 바로 워터파크구나. 근데 왜 사람이, 왜 사람이 없지? 어, 저 차는 많은데 사람이 없네. 어, 좋은 거지 뭐. 에, 에. 음. 나나나, 나나나, 나나나. 어, 여기 뭐지? 어, 뭐지? 어, 뭐지? 어, 어, 죄송합니다. <laughs> 사람이 있었네. 어, 이건 뭐지? 오, 오, 워터파크. 오, 물미끄럼이다. 낮은, 좀 높은 게 많은데 이건 낮은 거, 낮은 거 같은데 한번 타봐야지. 아유, 렉 걸려. 어휴, 보트 없나? 보트 없, 뭐 물리, 물미끄럼인데 보트 없는 물미끄럼도 많더라. 아무튼 타보자 뭐. 음, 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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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흉. 어, 뭐야, 물 밑에 이거. 물 밑에 이거 아까 깨졌는데? 아닌가? 상관없지 뭐. 재밌다는. 왕, 재밌당. <laughs> 더 타야지. 일단 이건 타봤으니까 그만 타. 어, 저 주황색은 뭐지? 내가 좋아하는 주황색인데? 저, 저건 뭐지? 저, 저건 대체 뭐지? 뭘까? 뭘까? 아, 저번에 놀이동산은 심심해서 가봤는데 사람 한 번 없고 재미도 더럽게 없더라.
오, 오, 이게 이어져 있는 건가? 뭐 타봐야지 마. 헤헤. 뚜루루루루 뚜루루뚜뚜루 뚠뚠뚜루. 어, 좀 느리네. 빨리 가야지. 와, 꼬락꼬락. 어, 어, 뭐지? 난 빠른 걸 예상했는데 왜 이렇게 느리지? 어, 내 다른 다른 거나 타야지. 뭐 기분 탓인가 보지. 에, 에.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따라따따따라. 아, 날아갈 뻔했네. 어, 이번엔 주황색 길로 가볼까? 딴딴딴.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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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웠어. 이 워터파크는 자연과 함께하는. 어, 소소야, 너도 워터파크 왔니? 어, 그, 그래. 어디서 띠각띠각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어디서, 어디서 띠각띠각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이건 기분 탓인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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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재밌겠다. 타봐야지. 뭐든지 타보는 게 인지상정인지 말. 어, 뭐야? 뭐지? 사람을 죽이는, 이건 사람을 재밌게 해주는 게 아니라 사람을 죽이는 거잖아. 다른 거 타야지. 사람 죽이는 거네. 이상해. 기분 탓인가? 이 워터파크가 생긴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고장인가? 아닌데. 진짜 일 년도 가까이 안 됐는데? 진짜 생긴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진짜 왜 그렇지? 어? 이건 두 가지가 있는데 일단 노란색 먼저 타야지. 해. 나나나 나나나 느리다. 빨리 가자. 어. 어. 빨리 가자. 아, 아까 저기 뒤에 보이, 뒤에 보이는 거랑 똑같지만 온, 이번엔 더 짜릿한 기분을 느꼈다. 예. 어, 여기 재밌는데? 왠지 이 인칭을 하고 싶어.
어, 이 인칭하고 타지. 어, 이 타는 데, 아, 예. 타는 데가 여기네. 이 인칭하고 타지. 달려, 달려! 달려, 달려! 달려, 달려! 달려, 달려! 달려! 달려. 아, 나 왜 자꾸 울타리에 올라가냐고. <laughs> 아니, 울타리 계단 아니거든요? 잠깐만요. 오, 이 인칭으로 올라가니까 좀 느리네. 아, 이건 타봤으니까 이걸 타봐야지, 이제. 이걸 타봐야지. 왠지 이건 일 인칭이 더 재밌을 것 같아. 응? 아닌가? 어? 아닌가? 어! 뭔가 짜릿한 기분을 느꼈다. 왠지 둘이 똑같은 거 보였는데? 아닌가? 똑같아 보이는 건 기, 기분 탓이겠지? 아까부터 왜 계속, 에, 계속, 아, <laughs> 깨쪽이래. <laughs> 계속이래. 아, 아, 왜 이래. 계속 기분 탓인 것 같지? 어, 이거는 아무거나 타도 된다. 야, 중간. 예, 어, 어, 오, <laughs> 죄송합니다. 네, 여기 올라갔었네. <laughs> 아무튼, 타자! 짜짜짜짜짜짜짜라 짜짜짜짜짜. 짜라. 어. 나 당첨인가? <laughs> 나 닭 있으면 당, 당, 당첨인가? 어, 나 당첨인가? 어. 다, 닭, 닭과 함께 사진을 찰칵! <laughs> 선물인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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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이 갔네. 안녕. 와, 놀이, 에, 놀이기구래. 미끄럼틀도 몇 개 안 남았네. 빨리 타고 가야지. 허허, 허, 이 인칭! 달려, 달려! 점프! 점프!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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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어, 어. 중간. 이, 난 중간이지. 우, 어, 어, 소가죽이 보이는데? 여기 좀 이상해. 여기 이상해. 아까부터 왜 이렇게 불길해? 응? 재밌다. 하하. 아, 이거 이 인칭이구나. 제, 재밌다. 이건 좀 어린이들 타는 것 같아. 재미없었어. 자, 이걸 다 타볼까? 왠지 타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막 드는데? 나 쓰러지는 거 아니겠지? 에이, 설마, 에이, 설마 쓰러지겠어? 타봐야지. 인생은 도전하는 거야. 어디서 타는 거지? 어, 저 어디서 탔지?
어디서 타는 거죠? 어, 이거 어디서 타는 거지? 왜 울타리, 울타리가 있긴. 아, 이, 아. 나 넘어와 버렸네? 경로 이탈해 버렸네. 삑삑. 어, 닭이 나한테 삑삑거려. 어, 뭐야, 여기로 올라가는 거야? 아닌데? 이쪽으로. 어? 어, 올라갔다. 어, 아까 어떻게 하다 올라갔는데? 날아야겠어. 나에겐 능력이 있지. 어, 날기! 날았다. 날았다. 응? 내가 좀, 어, 멋있지? <laughs> 내가 좀 멋있지? 그래. 좀 멋있긴 하지. 어, 이거 먼저 타봐야겠다. 슝슝슝. 슉. 이거 앞으로 가야 되는 건가? 슝. 어, 간다, 간다, 간다. 어, 걸렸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까랑까랑. 간다, 간다. 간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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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고. 가, 가라고. 아, 아, 빨리 가야 돼. 여러분과 놀 수 있는 시간이 사 분밖에 안 남았다고. 네, 삼 분조차 안 남았다. 까라까. 뭐야, 이거 왜 이렇게 길어? 빠르진 않은데 길어. 재미없어. 왠지 이거 일 년 안에 망할 기운인데? 이거 일 년 안에 망할 기운인데? 어, 일 년 안에 망할 기운인데? 오, 드디어 빠져나왔다. 저기까지 올라가긴 힘드니까 내가 일단 올라가 줄게. 뿅! 아니라 나는 뭐 요새 소녀 민키 민키 민키. 장난이고 일구팔팔 보세요. 재밌어요. 뿅! 아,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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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도착했어요. 어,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 어, 여기가 아닌 것 같아. 어, 그러면 내가 텔레포트를 이상하게 했나 보군. 올라가지 뭐. 어, 어, 여기다! 나 오른쪽 거.
어, 어, 타는 것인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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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짱 무서웠다. 요거랑 요것도 타봤고. 어, 이제 밤이 깊었네. 음, 아직 못 타본 놀이기구도 몇몇 있는 것 같은데. 음, 어떡하지? 아, 여기가, 맞아. 여기는 이제 여기서 잠을 잘 수 있다고 들었는데 그게 어디지? 어딘지 아시는 분? 밤이 깊었네. 어디서 아시는 분? 어딘지 아시는 분? 아시 분? 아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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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안, 아, 안 돼. 아, 부금 깔고 싶다. 부금이 없어. 까는 법 좀 알려줘. 아니, 승민님한테 들었는데 내가 못 깔겠어. 지금 이래서, 오, 여기가 거긴가? 음. 오, 여기, 여긴가 보건이 아닌데? 여기는 샤워실이. 나 좀 살려줘. 여기 샤워실이군. 젤리는 샤워를 하지 않는다고. 어디서 쉬는 거지? 음, 어쩔 수 없겠어. 노숙하는 수밖에. 자, 여러분. 재미있게 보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요. 제가 연기력은 부족했지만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많이 찾아뵐게요. 오늘은 이만 안녕! 뿅! 아, 이게 아닌데. 아,